안녕하세요. 동물 키우는 남자입니다. 자, 제가 귀뚜라미를 구입했어요. 귀뚜라미는 육지 곤충이나 동물들의 굉장히 좋은 먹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번 오늘 사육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임시 이 통으로 해놨어요. 먼저 바닥재를 깔아주려 했는데 깔아주지 맙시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분류를 해서 좀 담을 거예요. 이게 이건 분류 아시잖아요. 이거 원래 뜨셨는데 왜 안 뜨지지? 그냥 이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만 오픈해 볼게요. 그 다음에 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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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큰 거, 작은 걸로 분류를 할 거예요. 자, 여기가 중간 사이즈. 여러분, 귀뚜라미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일단 잘 잡기 위해서 이런 것들 다 빼줄게요. 오, 귀뚜라미가. 자, 이게 총 귀뚜라미가 50마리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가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좀 줬어요. 이거 제 사마귀랑 얘들한테. 야, 됐죠? 일단 분류를 해볼게요. 큰 거. 큰 건데 좀 색깔이 다르죠? 응? 엄청 작다.
작은 얘는 이렇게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와. 한 통에 4마리가 한 칸에 5마리만 담기로 합시다. 잠깐, 얘가 다른 칸으로 가네. 다른 칸으로 가네. 그러면 여기에다 모았다가 한꺼번에 분류를 하는 걸로 합시다. 왜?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만 분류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무가내 열어줄게요, 그냥. 자, 일단 이렇게 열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먹이젤리 하나에 넣을게요. 여기 귀뚜라미 한 마리가 남아있네. 미안. 가기 싫니? 계속 가야 돼. 간장 젤리 위에. 네. 자, 이렇게 해줬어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